전북 고창군 미동마을에 사는 김명국 시인. 아직 추운 날씨인데도 밭에 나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새로운 한 해 농사를 위해서 준비해야 할 것들이 많기 때문인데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 지금 이렇게 추운 겨울인데도 작업을 하실 게 있나 봐요.
이게 원래 동계 전정을 해줘야 되거든요. 1년에 두 번. 겨울에 한 번 하고요. 복분자 순 다음에 새순 올라오고 한 5월, 6월 사이에 그때 한 번 해주고 딱 두 번 하거든요.
네.
근데 그 작업이, 첫 번째 작업이 지금 이 작업이에요. 겨울에.
지금 좀 바빠 보이시기는 하지만 선생님 얼마 전 나온 시집에 관한 이야기도 함께 나눠봐야 되잖아요.
예. 예.
네, 그 이야기는 우리 댁으로 가서 한번 나눠보도록 할까요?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농사를 지으며 시를 쓰는 김명국 시인은 2014년 베트남 처갓집 방문이라는 첫 시집을 펴냈습니다. 그리고 작년에 두 번째 시집을 세상에 내놓았죠.
보니까 작년에 좀 기분 좋은 일이 많이 있으셨더라고요. 네, 뭐 시집도 나오고 또 상도 받으셨다고요?
예, 그렇습니다. 저 배불뚝이 항아리 사내가 사는 우리 동네라는 시집을 냈습니다. 그리고 연말에 저기 전북 작가회의에서 주관하는 상을 주셨는데요.
네.
제가 작품상을 타게 됐습니다.
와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네, 그 작품상을 수상하게 된 게 이 시집인가요?
예, 맞습니다.
아, 네.
예.
배불뚝이 항아리 사내가 사는 우리 동네. 그런데 들어보니까 시집을 내기 전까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글을 쓰지 않으셨다면서요.
시집을 제가 98년도에 등단을 했거든요.
네.
등단 이후에 한 3년 정도는 제가 글을 못 썼어요.
네.
여러 가지 이유로. 일단은 글이 크게 제 살아가는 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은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경제적인 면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고요.
네.
그리고 그 이후에 바로 제가 어떤 생활에 정착을 하지 못하고 방황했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.
글을 다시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한 게 아내분 덕분이라고요?
뒤늦게 이제 국제 결혼을 하게 됐는데요. 베트남에 가서 그때 이제 가게 될 경우에 뭐 노트 한 권 준비해가지고 갔었고, 거기 베트남 가면 특별하게 할 일이 없으니까 뭐 가져간 노트에다가 이제 글을 쓰기 시작했고, 낙서도 하면서 생각나는 거 적고 그랬던 게 좀 차곡차곡 모아져 가지고 시집을 한 권 내게 됐습니다.
네.
그게 베트남 처갓집 방문이라는 시입니다. 시집입니다. 예.
네네. 그러면 이걸 막상 이제 손에 딱 얻게 됐을 때 굉장히 기분이 남다르셨을 것 같아요. 어떠셨나요?
등단 후에 한 2, 3년 지나서 첫 시집을 내는 경우가 많거든요, 주변에서.
네.
그런데 저는 16년 만에 이 시집을 내게 됐어요. 나름대로는 굉장히 공을 들인 거라고 보는데 어떻게 모르겠습니다. 저 주변에서 어떻게 평가가 났는지는 모르겠는데요.
어쨌든 등단하신 지 16년이라는 시간 만에 이 시집이 나올 수 있었던 건 그 베트남 생활 또 아내분이 있었기 때문이니까 굉장히 고마워하실 것 같아요.
그렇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언어도 다르고 무슨 말을 하는지도 잘 못 알아듣고 뭐 그런 상황이지만 일단 사위가 시를 쓰는 사람이다. 뭐 집에서, 시골에서 농사도 짓고 하지만 시를 쓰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에 약간 다르게 본다고 할까요? 좀 특이하게 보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.
베트남의 이국적인 풍경과 낯선 문화, 생소한 처갓집 식구들을 글로 쓰면서 그들을 이해하게 된 김명국 시인. 그는 결혼 후 시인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었습니다.
눌려서 떡이 된 오리온 초코파이 정. 깜짝 밀림에서 튀어나온 뱀처럼 날은 징글징글 더운데 무슨 이따위로 생겨먹은 선풍기도 다 있나 싶은 중고 선풍기도 봤고 썩을 대로 다 썩어 빠져서 무슨 이런 오토바이가 다 있나 싶은 털털거리며 비포장길을 달릴 수 있다는 게 볼수록 신기하고 기가 막히기만 한 오토바이도 봤는데 무슨 이런 사람들이 다 있나 싶은 처갓집에서 찌는 듯한 더위 비자까지 받고 가서 면 이발관에서 머리도 한번 깎고 한 달을 살다 왔다 죽는 줄 알았다.
김명국 시인은 결혼 뒤 국제 결혼과 다문화 가정에 대한 생각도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그들을 바라보는 따뜻한 시선을 시에 담아내기 시작했습니다.
이 방송을 보고 있는 다문화 가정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실까요?
다문화 가족이라고 해서 뭐 특별하게 다른 것은 없는 것 같고요. 일반 가정이나 별 차이가 없다는 것은 생각이 들고요. 우리 다문화 가족이 농사도 지으신 분도 있고 뭐 도시에서 이렇게 생활하시는 분도 계신데 하시는 일들이 다 잘 되고 그다음에 애들이 건강하고 가정이 잘 화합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예.
네, 이제 첫 번째 시집 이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두 번째 시집도 내시고 작년에는 뭐 작품상도 받으시고 좋은 일이 연이어서 벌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앞으로는 어떤 글을 쓰고 싶으신지도 궁금합니다.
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낭만주의자보다는 리얼리스트가 되자. 그냥 문풍농어라는 그런 게 아니라요. 농촌 현실을 갖다가 반영하고 드러내고 하는 그런 거를 제가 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네, 그럼 앞으로도 뭐 농촌과 관련한 그리고 또 다문화 가정에 대한 글도 볼 수 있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